부동산 승계 전략입니다. 이제 세금 거의 없이 꼬마 빌딩이나 상업용 부동산을 우리 자식들한테 물려주면 이제 좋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순서의 차이와 이제 전략의 차이에 따라서 이제 세 부담은 늘어날 수도 있고 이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을 잘 짜서 이제 절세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동산을 이제 증여하고 이제 세금, 이거는 이제 옛날 얘기죠, 사실. 이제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 옛날이라 봐야 2019년 이전이었죠. 우리가 이제 증여를 하면 이제 증여일이 있겠죠. 증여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직전 6개월과 직후 3개월, 이 9개월 동안에 이 부동산, 이제 증여한 부동산에 이 매매 사례가나 아니면 감정평가가 있으면 뭐 그 금액을 따라가면 되는 거고, 이제 그게 없다. 이제 그럴 경우에는 그냥 공시지가로 보통 증여를 했었죠. 사실 이 기간 안에 매매하거나 이제 감정평가를 받는 이제 바보 같은 일을 하지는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기간 안에 이제 매매나 감정을 하진 않죠. 자, 근데 우리가 이제 국토교통부의 이 보도자료입니다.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2020년도 이제 표준 공시지가를 현실화하겠다. 그래서 지금 그 65.5% 정도의 이제 공시지가 시세 반영해서 65.5% 정도 이제 공시지가가 형성돼 있는데, 이거를 이제 현실화해서 이제 90%까지 이제 올리겠다는 게 정부의 이제 방침이죠. 자, 옛날에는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매매 사례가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상업용 건물 같은 경우는 만일에 이제 2년 전에 이제 80억 주고 이 건물을 이제 구입했다, 이제 이랬을 경우 지금 공시지가는 이제 60억, 그리고 또 시가는 한 100억 정도 된다. 이제 이럴 경우에 이걸 그 자녀한테 이제 증여하면 이 가액을 얼마에 증여해야 되냐, 사실 이게 궁금하죠. 60억에 증여해야 되냐, 아니면 그 80억에 해야 되냐, 아니면 이제 100억에 해야 되냐, 이제 이런 의문들을 다 갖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상업용 건물은 같은 위치에 같은 모양의 땅이나 건물이 없기 때문에 보통 그 매매나 감정평가를 안 받으면 그냥 공시지가로 이제 증여하거나 상속해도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 60억, 공시지가 60억에 세율을 50% 곱하고 4억 6천을 이제 빼주죠. 이제 공제를 빼주면 현실적으로 이제 25억 4천만 원에 이제 증여세만 내면 되겠죠.
야, 물론 이 25억 4천만 원도 이게 이제 작은 금액은 아닙니다. 60억짜리 건물을 주면 우리 아들이 자기 돈 25억 4천만 원을 이제 국세청에 신고하면서 납부해야 되겠죠. 사실 이 부분도 이제 만만한 금액은 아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시지가로 증여해도 현실적으로 이제 증여받기가 쉽지 않았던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이제 법이 좀 바뀌었죠. 지금은 증여를 하죠. 그러면은 이제 직전 6개월 당연히 보겠죠. 그리고 이제 직후 3개월을 봅니다. 이제 거기다 또 지금은 그 국세청에서 이게 이제 고가의 부동산일 경우에는 이 6개월, 그 후에 6개월 동안 이제 국세청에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잘못됐거나 아니면 이게 이제 감정평가를 받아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이제 결정을 내리면 국세청에서 이제 감정평가를 스스로 합니다. 그래서 증여세를 이제 다시 과세하죠. 이제 사실 이 감정평가를 하면 거의 시세의 90% 가까이 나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증여세 부담이 이제 늘어나죠. 자, 이게 이제 보도 자료입니다. 이제 2020년 1월 31일 날 이제 보도한 건데, 상속 증여에 있어서 과세 형평성 제고를 위해서 꼬마 빌딩 등 이제 상업용 건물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감정평가 사업을 시행하겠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2020년도에 예산이 나와서 그때 이제 19억 3,900만 원이란 감정평가 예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으로 그 상업용 건물에 대해서 자기들이 판단해서 감정평가를 다시 합니다. 이제 증여세 신고하고 상속세 신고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은 그 사실 좀 난감하죠. 그리고 또 2021년에는 이제 올해죠. 올해는 이 예산이 늘어났습니다. 51억 200만 원 정도 이렇게 늘어나서 지금은 한 300건 이상 감정평가를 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80억 주고 구입한 건물을 현재의 공시가 60억, 시세는 100억일 경우, 또 국세청 감정평가 금액은 이제 90억이다. 이제 이럴 경우에는 그 상업용 건물은 이제 90억 곱하기 이제 세율을 곱하죠. 그리고 이제 공제를 빼주면 지금은 이제 90억짜리 건물을 자제분한테 증여하면 이제 자제분이 40억 4천만 원 정도, 세 부담이 한 15억 정도 늘어났습니다. 이제 이러다 보니까 그 대부분의 자산가분들이 이제 이렇게 하기도 좀 힘들고 저렇게 하기도 힘들고 사실 이렇죠. 예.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일선 세무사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지금은 그 감정평가라는 거는 어떻든 간에 자, 이 날이 제일 그 기준이 되는 날이죠. 어차피 국세청에서 이제 감정평가를 해도 이 중간에 하는 거다 보니까 그 공시지가로 이제 신고하되 이제 감정평가를 받아 놓습니다. 그 이날에 감정평가를 이제 근접해서 받아 놓죠. 자, 그 다음에 국세청에서 이제 감정평가를 다시 하라 이렇게 제시할 경우에 우리가 미리 받아놓은 감정평가액이 있을 겁니다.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신고를 다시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 이제 국세청에서 감정평가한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우리가 감정평가를 받으면 조금 이제 줄어들겠죠. 아무래도 그 국세청보다는 이제 평가액이 조금 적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보통 세무사들의 반응이고, 자, 두 번째는 그 감정평가를 이제 받는 대상이라는 거는 이게 이제 증여일 경우에는 증여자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80억짜리 건물을 이제 쪼개서 증여합니다. 뭐 아들, 며느리, 또 이제 손자녀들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 사람들한테 이렇게 분산해서 이렇게 증여를 하면 어떻든 간에 이제 증여라는 거는 그 증여받는 사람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과표가 이제 80억에서 뭐 20억이나 뭐 이렇게 점점 줄어들겠죠. 여러 사람으로 이렇게 쪼개놓으면 이제 그래서 이 고가의 감정평가 받는 거를 이제 배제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하자. 이제 이런 의견도 있고, 또 세 번째는 우리가 그 공시지가로 신고를 하지만 이게 나중에 이제 감정평가 하라 그래서 감정평가를 받는다 그래도 이게 이제 가산세가 붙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불성실 신고 가산세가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 공시지가로 이제 증여하고 운 좋게 넘어가면 그냥 넘어가고 아니면 그냥 세금 내자 이렇게들 주장을 하죠. 아니면 요 세 가지를 이제 합해서 이제 전략을 짜기도 합니다. 자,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뭐 정책 브리핑이라 그래서는 매년 이런 걸 한 번씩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공시지가 자체도 이걸 현실화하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15억 이상이고 또 이제 9억에서 15억 그리고 9억 미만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서 공동주택일 경우 이제 아파트죠. 아파트일 경우에는 15억 이상이면 이제 5년 안에 90%, 또 그 9억에서 15억 미만일 경우는 7년, 이제 7년 안에 90%, 그리고 또 9억 미만일 경우에도 10년 안에 공시지가를 시세의 90%로 이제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단독주택도 마찬가지죠. 이제 어떻든 간에 이제 기준에 따라서 7년, 10년, 15년 이렇게 차등해서 공시지가를 현실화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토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지도 8년 안에 90%까지 공시지가를 이제 올리겠다고 합니다. 뭐 지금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의 68%, 또 단독주택은 이제 50%대 초반, 그리고 토지는 이제 65% 정도 이런 공시지가까지만 현실화시키겠다고 하죠. 이게 이제 연합뉴스에서 나온 이제 보도 자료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보니까 이 전국 그 표준 공시지가 이제 상승률을 좀 보니까 전국적으로 10.37% 이렇게 공시지가를 올렸습니다. 사실 옛날에 불과 10년 전만 해도 뭐 3%, 2%, 3%, 4% 이렇게 공시지가 그 변동률이 이렇게 높지 않았는데 지금은 21년에는 이제 10.37%, 그전에는 뭐 6.3%, 6.38%도 높은 건데 상당히 낮게 느껴지죠. 그리고 이제 9.42%. 그래서 현실적으로 지금은 공시지가를 매년 빠르게 올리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또 전국적으로 보시면 서울은 이제 11.4% 사실 높죠. 그리고 또 부산도 11%입니다. 그리고 광주도 11%, 세종시는 이제 12.28%, 전국에서 제일 높죠. 그래서 공시지가를 이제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 또 이 시민단체들은 또 이렇게 주장합니다. 지금 공시지가가 시세 반영의 31%밖에 안 된다. 정부가 발표하는 68%는 거짓말이다. 그래서 더 빨리 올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사실 설상가상으로 시민단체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저희는 뭐 이런 것들에 이제 대비해서 여러 가지 절세 전략을 이제 제안드리고 있죠. 사실 공시지가로 증여할 수 있다 그래도 이제 세부담 때문에 대부분 이제 망설이십니다. 자녀가 이제 세금 없이 이거를 증여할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제시해드리고, 또 자녀가 많은 재원이 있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일정 부분의 재원만 있으면 저희가 어떻든 간에 이런 전략으로 세부담 없이 상업용 건물을 이제 증여할 수 있게끔 해드리고, 또 공시지가가 점점 높아가는데 어떻든 간에 지금 시점의 공시지가로 증여나 뭐 이렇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시지가가 이제 점점 좀 빨리 올라가기 전에 어떻든 간에 지금의 공시지가로 그 가격을 고정시키고 그 재산을 자제분들한테 이제 증여할 수 있는 이제 전략을 짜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제공해드리는 이제 이런 전략들을 이용해서 자제분들한테 상속이나 증여에 대비해서 이렇게 전략을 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